근데 곱창이 약간 자국이 안 나는 장점도 있지만 이게 잘 풀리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쵸.
그래서 먼저 이런 스타일링을 할 때는
약간 좀 땡땡한 그 끈을 좀 사용을 해야 되는구나.
고무줄을 먼저 해서
고정을 시켜준 다음에.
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여기서 그냥 두시면 또 흘러내리잖아요. 반을 나눠서 쫙 조여주세요.
오.
그리고 앞뒤로도
아니, 피나는 거 아니에요, 두피에서?
괜찮아?
<laughs>
거의 이렇게 리프팅을 이런?
완전 눈 올라갔어 이렇게.
쫙 올라갔고.
봐봐, 라인이 봐봐. 무서워, 무서워. <laughs> Very scary.
대박.
<laughs> 갑자기.
그리고 약간 요런 이제 여기서의 포인트인데 잔머리들이 이제 좀 나오면은 되게 예쁘거든요.
여기서.
여기를 좀 더 숱을 좀 더 많아 보이게 하려면
오, 잘라.
오, 진짜
<laughs> 아니, 정말 이거 약간 쇼킹 살롱 아니야, 쇼킹 살롱.
자르지 뭐.
<laughs>
하고 여기만 살짝 그냥 좀 자르시면, 자르셔도 되고 아예 더 짧게 자르셔도 되는데 사실 오늘은 약간
와.
잘랐어.
여기도
자연스럽게 좀.
네. 그래서 여기다가 화보 느낌으로 살짝 그냥 아주 살짝, 아이고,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끔만 연출하시면 되거든요.
자연스럽게 좀 웨이브를.
여기도 살짝 그냥 열만 주고 살짝
진짜 뉴트로다.
예뻐. 봐봐, 봐봐. 헉, 됐다. 거기다 이제 곱창만 이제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?
요것만 살짝 그냥 여기다가
그 컬러 할 거야?
얹어서. 다른 거 할까요?
난 다른 컬러가 좋게. 제가 원장이니까 한번 제가 원하는. <laughs>
아트 디렉터.
네.
아니, 봐봐, 봐봐. 어떤 곱창이 좋을까? 그래도 아이린은 이런 좀 컬러풀한 게 좀 이쁘지 않겠어? 이거 세 개.
원장님이 시키는 대로 할게요.
이거 세 개. 아이린 봐봐, 봐봐.
뭐가 나을까요?
세 개 중에서 그래도 이게 좀 더 고급스럽다.
네. 제가 투자를 받아가지고 <laughs>
투자.
어때요? 제가 좀 이렇게 팔찌처럼 껴봤어요. 저도 좀 잡아주세요, 감독님.
온통 곱창이야 지금 몸이.
계속.
약간 요런 느낌으로.
예.
예뻐. 어때, 이거? 오, 괜찮은 것 같아.
귀엽다.
좋아, 좋아. 예쁜 것 같아. 어때?
너무 좋아요.
아이린, 한번 자, 그러면 이제 가운을 벗고 한번 우리, Yes.
Yes.
Runway, let's go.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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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되게 레트로 느낌 난다.
완전.
그래, 너무 예쁘다. 나 뒤에서 계속 기웃기웃. <laughs> 어머, 야, 너무 예쁘다.
언니가
어머, 나 이거 두 개 한 거 어때? 괜찮지 않아?
곱창 보자. 곱창 보자.
그지?
여기, 여기, 여기.
다 곱창. <laughs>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.